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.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. 최근 대구 동구의회가 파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 두 명의 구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했는데 상임위원장 선정 문제로 갈등을 빚는 모습입니다. 오늘 이 문제 이슈토크에서 자세히 다뤄보죠. 엄재진 매일신문 경북본사 취재부장 그리고 기화서 경안신학대학원 대학교 커뮤니티 정책학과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. 두 분 어서 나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자, 최근 이 대구시 의원 그리고 구의원들이 줄줄 당선 무효가 됐습니다. 이것부터 좀 자세히 짚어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대구시 의원인 김병태 서호영 의원, 그다음에 대구의 이제 동구의회 이제 김태경 황종호 의원, 그다음에 북구의 신경희 의원, 이 5명이 최근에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을 통해서 당선 무효 판결이 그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.
네.
사실 이분들 그 5명이 모두가 이제 1심에서는 벌금 100만 원을 받았는데 다 이제 항소를 했지만 모두 기각이 됐고, 최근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됐어요. 사실 공직선거법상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을 받으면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잖아요.
네네.
이 당선 무효로 공석이 된 5석에 대해서는 내년 4월 15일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와 함께 보궐선거를 치르게 됩니다.
5명이나 되는 의원이 대규모 불법 선거운동에 가담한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. 정확히는 뭐 어떤 내용입니까?
네, 작년 2018년 6월 달 지방선거가 있었잖아요. 이제 지방선거를 하게 되면 대구광역시장이라든지 경북도지사, 그 광역시도지사의 경우에는 경쟁자가 많으면 당내 경선을 먼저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대구시장 후보로 지금 이번에 작년에 당선된 권영진 시장과 그리고 권영진 시장과 그 경쟁을 했던 이재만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자유한국당 그 최고위원 간에 이 당내 경선이 굉장히 치열했죠. 당내 경쟁이. 그 과정에서 이재만 후보를 지지했던, 이재만 후보 쪽을 그야말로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뒤에서 음성적으로 지원했던 5명의 이제 시의원, 구의원들이 이제 당선 무효형을 받은 거죠. 이제 재판부에서는 이제 그 행위가 굉장히 좀 악의적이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전화기를 설치해 놓고 그걸 이제 요즘 이제 일반 유선전화 잘 안 받잖아요. 그러니까 핸드폰을 이제 착신시켜 놓고 이제 이재만을 지지하는 걸 유도를 했는 이런 이제 사건이죠. 그래서 이제 재판부에서는 시장 후보의 당내 경선 선거지만 그것 또한 대단히 중요한 선거인데 그런 식의 불법 행위를 한 사람들은 지방의회 의원으로도 활동할 자격이 없다.
그렇죠.
대의민주주의의 원칙에 어긋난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것이죠.
지금 이 내용이 공직선거법 57조, 그러니까 당원 등의 매수 금지법을 적용한 내용이라고요?
네.
네, 그렇습니다. 57조 5항입니다. 당원 등 매수금지법을 명확하게 어겼다라는 어떤 그 판결입니다. 이 법률에 따르면은 누구든지 이제 경선 과정에서 금품을 제공하거나 어떤 뭐 재산상 이익 또 어떤 직을 뭐 제안한다든지 또 그 뭐 약속을 한다든지 또 실제로 넘겨준다든지 이러한 일체의 행위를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일항의 규정에 따라 가지고 사실 이런 이익 제공 행위도 금지돼 있고 또 이렇게 이제 운동원들이 이렇게 이익을 제공하겠다라고 했는데 당의 후보자가 그걸 이제 허락한 것도 금지돼 있고 일체의 어떤 모든 행위들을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법률을 57조 5항 당원 등 매수 금지 법률을 명확하게 어겼다는 거거든요. 실제로 이제 지금 이제 그 불법 여론조사 혐의로 이제 그 구속돼 있지만은 이 과정에서 이제 이재만 전 한국당 최고위원이 지시도 했고 또 이제 이럴 때 승낙도 했고 또 실제로 이제
네. 이익을 제공하기도 했고.
제공하기도 했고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전반적으로 이런 어떤 행위들이 불법 행위들이 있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.
네. 이재만 전 한국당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대학생들 동원하면서 공분을 사기도 했었잖아요. 근데 관련해서 2심에서는 또 감형을 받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 그 제 1심 원심에서는 이제 2년 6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를 받았죠. 근데 이제 항소를 하는 이제 2심에서는 그 절반인 1년 3개월의 이제 징역형으로 이제 감형이 된 거죠. 사실 이제 이를 두고도 이제 재판부를 이해를 못하는 유권자도 있고 뭐 이제 언론 쪽에서도 뭐 여러 가지 비판도 했습니다. 근데 그 과정을 보면은 이렇습니다.
네.
이제 그 이재만 당시 그 대구시장 그 출마 후보 그러니까 한국당 당내 경선에 출마한 후보입니다. 본선거 아닙니다. 당내 경선에 출마한 이재만 후보가 본인이 아주 잘 아는 그 이 지역의 사립대학의 그 A모 교수하고 비밀리에 또 사무실을 만들어 가지고, 그리고 그 또 교수다 보니까 자기 그 제자 대학생들을 또 동원을 해서 불법 선거에 가담하게 한 것이죠. 한 것이고, 그뿐만이 아니고 또 이 이재만 당시 후보는 대구 동구을의 한국당 자유한국당 당원협의회 회장입니다. 그러니까 그와 관련된 사무국장 여러 명의 관여가 됐죠. 관여를 시켰거나 또 관여가 되게 됐죠. 됐고 그 중에서 이제 그 아주 그 중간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그 A모 교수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를 받기도 했습니다.
이런 선거법 위반 판결이 사실은 좀 봐주기식이다 이런 논란도 있었잖아요. 어떻게 보십니까?
그렇습니다. 뭐 최근 뭐 <clears throat> 이재만 전 뭐 최고위원뿐만 아니고 사실 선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사범들이 뭐 사실 솜방망이 20에 가면 대부분 살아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솜방망이 처벌 논란이 계속되어 왔어요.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면은 이제 일단은 이런 어떤 그 판결들이 사실 당선만 되면 된다라는 어떤 그런 뭐 인식들을 가지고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선거 과정에서 다양한 불탈법을 뭐 스스로 저지르는 그런 어떤 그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. 실제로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 같은 경우도 <clears throat> 지방교육자치법을 위반했잖아요. 그 이제 그 유인물에 선거 홍보물의 당원 이제 그 당시 새누리당이죠. 새누리당에서 활동했던 경력을 표기해서 1심에서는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았는데 2심에서는 벌금 80만 원으로 대구시 교육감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제 판결이 됐어요.
네. 줄었죠. 맞아요.
사실 이제 항고심을 맡은 대구고법의 이제 김윤호 판사인데 사실 선거 홍보물에 이렇게 이제 그 당원 경력을 표시했지만은 대구시 교육감직을 박탈하는 데까지는 좀 다소 무리하지 않느냐, 뭐 이런 어떤 그런 그 판결 이유를 밝혔어요.
네.
사실 이런 맥락에서 사실 보면 이재만 최고위원의 불법 여론조사에 개입한 또 사실 뭐 이제 앞서 언급했던 5명은 이제 직을 상실했지만 지금은 여전히 이제 그 재판 중인 이주영 동구의회 이주영 의원 같은 경우도 사실 1심에서는 벌금 300만 원을 받았어요. 근데 2심에서는 이제 80만 원으로 구제됐는데 이 검찰에서 도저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해서 이제 대법원에 상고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 부분도 이제 사실 김윤호 부장판사가 이해했고요. 사실 이재만 그 전 동구청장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이제 법리적 해석, 뭐 선거사무소, 유사선거사무소 운영할 때 법리적 해석이 잘못된 부분도 이제 지적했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판결 부분에 있어서 검찰 내부에서도 사실 그 이제 이해하기 힘든 어떤 판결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특히나 이제 선거사범 판결 같은 경우는 이런 유사범죄 행위를 양산할 수 있고 또 사회적으로 빚어지는 파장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럼요.
네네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당선되기만 하면 불법을 저질러도 상관없다 이런 의식이 생겨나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예요.
예. 네, 그렇습니다. 예. 그래 엄중한 어떤 잣대가 필요한데 좀 아쉽다 이런 어떤 우려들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결국 이런 일들이 지금 얽히고 설키면서 지금 동구의회 갈등을 조장한 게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현재 동구 이번에 문제가 되어서 이제 당선 무효가 된 동구의회의 그 황종옥 의원이 이제 가장 지금 이제 논란의 핵심인데, 당선 무효가 되었으면 일단 그 직위 박탈당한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본인이 가지고 있던 동구의회 안에 이제 운영위원장 이제 모든 그 각 시군마다 그 상임위원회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. 이제 만동도 좀 다르고 뭐 다 다른데, 동구의회의 경우는 이제 3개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그 중에 이 황종옥 의원이 그 운영자치행정위원장입니다. 꽤 그 상임위원회 중에도 노른자위 중에 하나인데, 이 운영 약칭해서 운영위원장, 이 자리가 이제 없어졌잖아요. 이제 본인 직을 박탈당하고. 그러니까 이 민주당 쪽에서는 우리가 하겠다, 위원장을. 그리고 자유한국당에서 당신들이 불법을 저질러서 당선 무효가 되었으니까 그 자리는 우리가 위원장을 하겠다라고 이은혜 의원이라는 분을 이제 합의 추대를 하기로 했는데, 자유한국당에서는 그 자리를 못 내놓겠다 얘기죠. 어떻게 못 내놓겠냐, 그 상황이냐면 황종욱 의원이 운영위원장 할 때 하는 시점에 부위원장을 하는 분이 있어요. 부위원장. 부위원장이 바로 이제 이주용 의원이에요. 방금 우리 엄 기자께서 얘기하신 이분도 지금 300만 원이 1심 선고받고 2심에서 80만 원 감형이 됐지만 대부분 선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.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이 또 같은 자유한국당 안에서 운영위원장을 하려고 나서는 게 말이 되느냐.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서로 옥신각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게 이 민주당 그리고 한국당의 첨예한 대립으로까지 번지는 양상인데 연일 서로가 서로를 보이콧하는 상황이잖아요.
예.
어떤 분위기입니까?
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동구의회 이제 그 의회 논란이 된 이제 가장 핵심이 의회 의원 구성 때문에 그렇죠.
네.
당초에 동구의회가 출발할 때는 자유한국당이 8석, 민주당이 7석, 바른미래당이 1석. 그래서 다수당이 자유한국당이었어요. 그래서 다수당 원칙에 의해서 의장도 자유한국당, 또 다수당이 그 위원장을 맡게 되는 의회 운영위원장도 자유한국당, 이렇게 이제 됐어요. 근데 이번에 자유한국당 소속 두 명의 의원이, 앞서 언급했던 두 명의 의원이 이제 그 당선 무효 판결 받아가지고 의원직 상실하면서 의석수가 변경이 됐어요.
네.
그 이제 변경되면서 이제 민주당이 7석이 되고 자유한국당이 6석이 되고 바른미래당이 1석이 되니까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는 거예요.
다수당 자리가 바뀌었잖아요. 네.
그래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다수당 원칙에 의해서 의회 운영위원장은 우리가 하는 게 맞다라는 입장들을 계속 고수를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그 내규에 막 공석이 되었을 때는 부위원장이 권한을 대행할 수 있다. 이래서 이주용 그 위원장, 부위원장 체제로 가고, 이후에 그 4월 15일, 내년 4월 15일 날 보궐선거 이후에 이제 새로운 어떤 의원들이 들어오면은 그때 다시 의회 위원장을 뽑자, 이런 어떤 입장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입장들이 첨예하게 이제 맞붙으면서 민주당 의원들은 사실 이제 뭐 그 본회의도 보이콧을 하고 집회를 하고 또 그 자유한국당의 이제 자리 욕심이다, 뭐 탐욕이다, 뭐 이런 그다음에 그 의회 운영위원회 내에서 이제 뭐 그 앞서 기교에서 언급하셨듯이 이은혜 의원을 이제 그 위원장으로 추대하기로 합의했는데 이 합의한 걸 또 이제 그 자유한국당 출신인 이제 그 의장이 본회의 상정도 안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의회 운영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. 그래서 한국당 의회 정상화를 깨해라. 이런 어떤 요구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이주영 의원은 사실 규정상 직무대리를 할 수 있다는 입장들이고, 조만간에 여러 가지 이제 입장들을 자기가 이제 정리를 하겠다는 어떤 말을 이야기했습니다. 또 실제로 지난달 27일 날 이제 그 의원 간담회에서도 공석이 된 의회 운영위원장 자리 부분에서 이야기 나왔잖아요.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속에서 이제 이은혜 의원으로 이제 합의를 추대하는 걸로 했는데, 이게 이제 본회의 상정이 돼가지고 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, 그 이제 의장이 본회의 상정을 안 하니까 굉장히 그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의회 보이콧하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이주영 의원 같은 경우 계속 언급되다시피 대부분 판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의원직을 잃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. 아마 올 연내에 판결이 될 텐데, 이렇게 될 경우에 또 다른 파행이 되기 때문에 계속적인 말씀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그 전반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전해 들으니까요. 좀 궁금해지는 게 이렇게 자리 싸움을 벌이고 있는 이 운영자치행정위원장이라는 그 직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고 어느 정도의 권한을 갖는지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세요. 아까 노른자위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.
네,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죠.
네.
그 동구의회는 이제 세 개의 상임위원회가 있습니다. 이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운영자치행정위원회, 줄여서 이제 운영위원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경제복지위원회, 또 하나는 이제 도시건설위원회, 세 개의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운영자치행정위원회는 그 소관 업무가 굉장히 많습니다. 먼저 의회 자체의 운영, 그리고 회의 규칙, 뭐 이런 것을 이제 제정하거나 그걸 만들어 나가고, 또 이제 동구 이 구청 안에 집행부 중에서도 기획실, 감사실, 자치행정국 이런 부서들의 업무를 소관하는 거죠. 그 부서들의 편성된 예산을 심의하고 의결을 하는 의회의 본연의 일이지만 그 관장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거죠. 그 세계 상임위원회 중에서도 노른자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. 그러니 이제 그 서로 욕심을 내고 있는 거죠. 이제 서로 이제 이 운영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가지려고 하는 거죠. 가지고 있던 그 기득권을 또 안 내려고 하는 거죠, 이제.
그 의회 운영 전반을 이렇게 책임지는 이 운영자치 행정위원장 위원장 자리를 놓고 삐걱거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식물의회가 될 우려로 지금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도 좀 짚어볼까요?
예, 계속적으로 이제 언급이 됐는데, 사실 이제 의회 운영위원회 간담회를 했어요. 거기에 보면은 지금 뭐 그 위원장은 궐석이고 부위원장이 이제 그 이주영 의원인데, 부위원장이 빠지고 나머지 위원들 4명이 이제 참석을 해가지고 그 소속 의원 중에 이은혜, 민주당 이은혜 의원을 이제 합의 추대하기로 이제 결의됐는데, 이걸 이제 오세훈 의장이 본회의에 상정을 했는데 상정을 안 했잖아요.
네.
상정을 최종 거부해버렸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본회의가 계기됐지만은 사실 민주당 의원 중에 노남옥 부의장이 있습니다. 노남옥 부의장을 빼고는 이제 그 6명이 의회에 이제 참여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식물의회 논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 실제로 이제 의회 그 동구의회 같은 경우는 의결 정족수가 8명이거든요. 전체 의원이 26명이니까 이제 과반수 이상이 참석을 해야 참석해야 표결이 가능해요.
네.
근데 이 중에 이제 그 지금 현재 그 14명 중에 민주당 의원이 7명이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이 의회 보이콧을 하면은 의회 7명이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개원을 할 수 있지만은 의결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무런 어떤 의회에서 역할을 못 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파행이 계속되면은 사실 뭐 회의 어떤 뭐 일수라든지 또 다음 달 15일로 예정된 동구의 행정사무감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질이 빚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 그 갈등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결국은 피해를 입는 건 주민들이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 이제 대의민주주의의 기본은 그 주민들이 직접 투표를 해서 당선된 사람이 그 지역의 현안을 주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자리잖아요. 의회 의원들은. 그런데 이런 문제가 생기고 어느 한 자리 가지고 이렇게 옥신각신하게 되면 첫째, 이 경제적인 면에서도 선거 누구 돈으로 합니까? 투표. 주민들 돈으로 하고 우리 국민들 세금으로 하잖아요. 그 또 다시 선거를 해야 된다는 문제.
맞습니다.
그 다음 두 번째는 방금 잠시 우리 그 엄 기자께서 이제 곧 가을에 열리게 될 행정사무감사, 모든 의회가 가을에 다 합니다. 집행부의 사무감사를 하는 대단히 중요합니다. 바로 이런 행정사무감사에서 그 주민들의 어떤 민원이라든지 그리고 이 요청사항에 대해서 이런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좀 요청을 하고 어필도 하고 하는데 그런 것에 또 차질이 생기는 거죠. 전체적으로 봐서는 결국은 주민들의 피해로 돌아간다는 거죠.
참 이런 상황이 좀 답답하고 또 안타깝기도 합니다. 지역 정치권 전반적인 의견 어떻게 보십니까?
사실 지역 정치가에서는 뭐 골수 어떤 보수당이라든지 자유한국당 지지층들을 빼고는 사실 이재용 의원 내지는 또 그 동구의회 오세훈 의장의 어떤 행태를 이해를 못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. 사실 실제로 이제 이렇게 식물의회라든지 이런 파행을 빚은 만든 게 이제 자유한국당인데 사실 그렇게 이제 반성하지 않고 또 이제 뭐 대의민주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그 어겨가면서 자리를 탐내고 있다. 그래서 이런 뭐 보궐선거를 야기시킨 것은 굉장히 엄청난 그 잘못이잖아요. 세금 뭐 중대든지 여러 가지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그 자유한국당 믿고 표를 준 어떤 민심을 유권자들을 다시 또 기만하는 행위가 아니냐. 이런 부분에서 자유한국당의 당원들은 최소한 어떤 사죄하고 뭐 제대로 된 어떤 뭐 의회 운영을 위해서 의회 정상화를 위해서 의장이든지 이종 의원이든지 발빠른 결단들이 필요하다, 이런 지적들이 사실 있습니다. 예.
나란 일을 좀 잘 해 주십사 하고 맡겨놓은 자리인데 어떤 자기 스스로 혹은 자기 정당의 이익만을 좀 쫓는 그런 분위기가 참 안타깝습니다.
그렇죠. 예.
하루빨리 합의점을 좀 찾고 의회 정상화가 돼야 주민들에게 돌아갈 피해도 줄어들 거고요. 또 행정사무감사 일정에도 차질이 없을 겁니다. 지금 대구 동구의회를 둘러싼 갈등 하루빨리 좀 해결이 되길 바라봅니다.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CJ 헬로.